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국악기를 분류하는 방법 중에 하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악기 분류 방법 중에 이 팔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국악기를 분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오늘 이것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 앞서 목차 볼게요. 첫 번째, 팔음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고, 팔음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각 국악기가 팔음에 어디에 속하는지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활동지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팔음이란, 자, 한자 그대로 읽으면 8가지 음 같죠. 근데 8가지 음이 아니라 국악기를 만드는데 국악기를 만들 수 있는, 만드는데 필요한 8가지 재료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재료, 어떤 재료를 사용했는지, 그리고 이 재료가 무슨 종류인지에 따라서 악기를 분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음을 통해 국악기를 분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팔음은 요거예요. 국악기를 만드는 8가지 재료. 자, 8가지 재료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금석, 사죽, 포토, 형목. 다 같이 읽어볼까요? 금석, 사죽, 포토, 형목. 자, 금은 무엇이고, 토는 무엇이고, 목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고, 이런 악기들이, 이런 거에 어떤 악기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팔음에서 금. 금은 쇠 금자죠. 그래서 금속으로 만든 악기를 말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자, 이거 1학기에 배웠죠? 16개의 종이 달려있네요. 자, 이 악기의 이름은 편종입니다. 편종은, 자, 이 종은 다 쇠로 만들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 악기의 이름은 징이죠. 달죠? 자, 징도 여기가 다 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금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석. 자, 이건 돌석자죠. 그래서 돌로 만든 악기를 말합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 자, 이건 16개의 종이 아니라 16개의 돌이 달려있네요. 그래서 여기 땡땡 치면은 소리가 나죠. 자, 그래서 편종이 아니라 편경이라고 합니다. 돌로 만들었기 때문에 석으로 분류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자, 이번엔 돌이 하나만 달려있어요. 한 개만. 한 개의 돌만 달려있죠. 여기 땡 치면은 한 음이 소리가 납니다. 자, 이것의 이름은 편이 아니라 특, 경이죠. 하나만 달렸을 땐 특을 씁니다. 특경. 자, 돌로 만들었기 때문에 석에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사. 자, 이것은 실사자예요. 실로 만든 악기 혹은 실로 연주되는 악기, 실로 소리를 낼 수 있는 악기는 여기에 분류가 되게 됩니다. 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다 이 악기 이름 알죠? 뭘까요? 줄이 6개가 있네요. 이 악기의 이름은 거문고입니다. 거문고는 이 실로 소리를 내기 때문에 사에 분류될 수 있고요. 자, 거문고랑 비슷하게 생겼죠? 줄이 총 12개의 줄이 있습니다. 자, 이 악기 이름이 무엇이죠? 가야금입니다. 가야금. 자, 이것 또한 실로 소리 내고 실로 만들어진 악기이기 때문에 사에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팔음 중에 죽이 있습니다. 죽. 대나무 죽자죠. 그래서 대나무로 만든 악기를 말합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이 악기 이름은 대금입니다. 대금은 이 몸통 자체가 대나무 같죠? 대나무로 만들었죠? 그래서 죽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많이 봤던 악기죠? 자, 이 악기 이름 뭐죠? 단소입니다. 단소. 단소도 이 몸통 자체가 대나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죽에 분류될 수 있습니다. 금석 4 죽까지 했고요. 네, 포가 나오겠죠. 포. 포는 박포체입니다. 박포. 그래서 바가지 모양의 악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가지 모양이 있어서 뭐 여기 소리를 낸다거나 이렇게 생긴 악기를 이 포에 분류하게 되겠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2학기 1학기에 배웠죠? 악기의 이름은 생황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이게 바가지 모양이 있죠. 그래서 이것은 포에 분류를 하게 됩니다. 자, 위에가 대나무로 되어 있는데 보통 생황은 죽에 포함하지 않고 포에 분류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토가 있죠. 토. 흙 토자죠. 그래서 흙으로 만든 악기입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이렇게 생긴 항아리 같이 생긴 악기가 있습니다. 자, 이것의 이름은 훈입니다. 자, 이거 보면은 이게 다 흙이에요. 흙을 구워서 만든 악기입니다. 흙을 구워서 만든 악기. 그래서 구멍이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가 바람 넣는 이제 구멍이고요. 여기는 손가락으로 막는 구멍. 그래서 지공입니다. 지공. 여기는 취구라고 하고요. 여긴 지공인데 손가락으로 몇 개를 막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후는 흙을 구워서 만들었기 때문에 토입니다. 토에 분류됩니다. 그 다음에 혁. 혁은 가죽이죠. 가죽으로 만든 악기 혹은 가죽 부분으로 소리를 내는 악기를 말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북 종류는 거의 다 혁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이걸로 댕댕 쳐서 소리를 내는 악기죠. 자, 북이라기보다는 자세한 이름은 좌고입니다. 그래서 좌고라고 하고요. 가죽을 때려서 소리 내기 때문에 혁에 분류됩니다. 그 다음 우리 1학기에 이걸로 실기했었죠. 수행평가. 장구입니다. 장구. 장구도 여기가 가죽으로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죽을 때려서 소리 내기 때문에 장구도 혁에 분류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석, 사죽, 포토, 혁, 목이죠. 나무 목자죠. 그래서 나무로 만든 악기. 소리 내는 몸체 자체가 나무인 경우 여기에 분류가 됩니다. 대나무와는 다릅니다. 대나무가 아니라 나무로 만든 악기입니다. 무엇이 있을까요? 자, 이거는 축이라는 타악기입니다. 자, 이 몸도 나무로 되어 있고 이것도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 봉을 위에서 아래로 쿵쿵쿵 이렇게 찧어서 소리를 내는 악기인데요. 축도 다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목에 분류가 되겠죠. 그 다음 이 악기 이름 뭘까요? 이 악기의 이름은 박입니다. 부채 모양처럼 생겼죠. 근데 이게 나무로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폈다가 이렇게 탁 접으면서 착착 소리가 나게 됩니다. 이 박은 음악이 시작될 때, 끝날 때를 알려주는 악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휘자의 역할을 하게 되겠죠. 음악이 시작할 때 탁 치고 음악이 끝날 때 착 치는 그런 악기입니다. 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목에 분류됩니다. 자, 이제 활동지 내용을 볼까요? 첫 번째, 팔음이 무엇인가를 적으면 됩니다. 팔음이 무엇인지 적고 그 안에 팔음이 8가지 재료라는 뜻이죠. 그래서 팔음이 무엇인지 적고 거기에 세세한 8가지 재료를 상세하게 적으면 됩니다. 무엇 무엇 있는지. 그 다음에 8가지 재료 중에 하나를 고르고 그 재료로 만드는 악기를 고르고 그 악기의 어떤 부분이 이 재료로 되어 있는지, 왜 이 재료에 들어가게 되는지 그 이유를 상세하게 서술하면 됩니다.
공책에 적어서 찍어서 올리거나 사진으로 올리거나 댓글에 적어도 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